자, 삼십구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어, 최초로 주어진 정보에 따라서 영향을 어떻게 받는지에 대한 글이기 때문에 어, 내용 잘 알아놓으시고요. 그리고 문법성 판단, 그리고 여기 주제와 관련된 부분 서술형 잘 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은 보통 make the mistaken assumption, 잘못된 가정 추정을 하는데 잘못된 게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가로 한번 닫으시고 중간에 자, 잘못된 가정을 설명할 건데 뒤에 완전한 절이 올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부사절 종속절이요. 먼저 삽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뒤에 완전한지 보셔야 돼요. 완전하거든요. 그래서 동격 that입니다. 어떤 잘못된 가정을 하냐면 한 사람이 has one type of characteristic, 한 종류의 성질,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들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other, 여기 잘 보세요. 나중에 the other 나오거든요. 한 사람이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특징들도 가질 거다 라는 거죠. 저 사람 차갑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차가울 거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Which go with it. 그것과 어울리는, go with는 뭐뭐와 어울리다. 그 한 가지 특징과 어울리는 다른 또 특징들도 자동적으로 가질 거다 라는 잘못된 가정을 한답니다. 자, 그리고 it이 가르치는 것은 뭐와 잘 어울리는 앞에 나왔던 그 한 가지, 그렇죠. 종류의 특징과 잘 어울리는 다른 특징들도 가질 거다 라고 잘못 생각한대요. 자, in one study, university students were given 주어졌습니다. 수동태 descriptions of a guest lecturer, 한 손님으로 오신 강연자에 대한 묘사를 애들이 받았어. Before he spoke to the group. 그 강연자가 그룹 학생들 앞에서 이야기하기 전에. 자, half란 말은 총 개수가 정해져 있는데 그 중에 딱 반을 자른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half 나오고 나서 반 정도의 학생들은 어떤 description을 받았어? Containing the word warm. 따뜻하다. 그 사람, 그 강연자 따뜻할 거다라는 단어를 포함한 능동이죠. 묘사를 받았고요. 자, 그리고 반, 나머지 반은 정해진 거죠. The other입니다. 그래서 얘랑 구분하세요. 나머지 반 학생들은 were told, 이야기해줬습니다. 즉, 들었다. Heard. The speaker was cold. 차가운 사람이라고 들었습니다. 여기 생략된 that이죠. 명접이죠. told의 목적어 자리에 오는 애고 생략 가능.
The guest lecturer then led a discussion. 그리고 나서 그 강연자가 discussion, 토론을 했고요. After which 어, 전치사 플러스 관대는 뒤에가 완전한 절. 관계 부사로 바꾸고 싶은데 콤마가 있어서 that도 안 될 것 같고요. discussion이랑 어울리는 뭐 where, when 안 될 것 같아요. After which 다 있는 거 보시고요. 자, 강연자가 토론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학생들은 were asked, 물음을 받았습니다. 수동이고요. 원래 오형식 동사인데 수동태로 만들어지면서 목적어가 주어로 갔고 목적격 보어 자리 to 그대로 남겨져 있어야 됩니다. 뭐 하도록 요청을 받았어요? Give their impressions of him. 그에 대한 인상을 한번 줘보도록, 서술해 보도록 요청을 받았습니다. As expected. 그리고 예상된 바와 같이 뭐가? 그것이 실험이겠죠. 그래서 it was겠죠. 생략, 생략. 접속사는 놔두고 생략되고 생략되고 expected입니다. expecting 아니고. 그래서 예상되었던 바와 같이 there were 뭐가 있었어? 엄청난 큰 차이점들이 있었습니다. similarity가 오면 안 됩니다. Between the impressions formed by the student. 학생들 사이에서 formed 형성된, forming 아니고요. 인상의 차이점들이 있었습니다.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their original information of the lecturer. 이게 뭔데? 이 최초에 주어진 강연자에 대한 정보죠. 그게 뭐예요? 아, 한 사람은 따뜻할 거다, 반은 따뜻할 거다라고 했고 나머지 반은 차가울 거다 했었던 그 내용이죠. 음, 최초 정보네요, 얘가. It was found that, 자, 가주어, 진주어죠. 뭐가 자, 알려지게 됐어? 어떤 사실이 찾아지게 됐어요? 학생들. Those students who expected the lecturer to be warm. 따뜻한 사람일 거다라고 기대했던 오형식 쓰리에이쓰리죠. 그래서 여기에 to be가 꼭 들어가야 돼요. being이나 그냥 warm 들어가면 안 돼요. 따뜻한 사람일 거라고 예상했던 학생들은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Interact with him more, 더 많이 상호작용하는 경향이 있었다. 자, 최초 정보가 예를 들어서 따뜻한 사람이었다 하니까 애들이 상호작용을 더 많이 했어요. 자, 이것은 보여줍니다. 때 보여주는 내용 뒤에 완전한 절을 이끌고요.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접 생략 가능하죠? 자, 뭘 보여줘? Different expectations. 자, 여기 주제지요. 주 결과기도 하고요. Not only affect the impressions we form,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자, 그리고 여기에 affect가 생략이 됐다 보시면 돼요. 다른 기대, 서로에 대한 다른 기대들은요, 우리가 만드는 인상에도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만들어지는 관계와 행동에도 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우리에게 처음 주어진 이 최초 정보는요, 어디에 영향을 끼친다? 형성하는 인상에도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또 어디에 우리가 형성, 형성되는 서로와의 관계와 행동. behavior의 요 스펠링은 무시하세요. 이거는 영국식 표기입니다. 행동에도 영향을 끼친다. 자, 주제로 올라갈게요. 그래서 뭐가 우리의 뭐를 만든다? 어떨 거라는 기대죠. 최초 정보에 의해서 얻어온 기대. Anticipation, expectation 다 되고요. Shapes 만듭니다. Influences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의 어디에? Attitude 태도에.